t e 누구와도 비교하지마 are I you happy 만족하고 있니 you are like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나 모든 걸 가지고 있는 나 질척이는 <목소리> 내질 서로 부딪히네 우리가 품은 작은 보석 꺼내서 미래부었지 내가 깨끗이 닦아줄게 컴만 컴온 좀더 왕민의 스페셜 플라이 너보다도 다른 두 사람 우리만 남기적인 걸까 No w e to me it 이제 깨기 시작하무리 아무 무리며 소래게 점점 더 달려가 이 감히 맥션님 플라어